태공이 여러분들, 유하! 유하! 오늘은 거제도에 뭔 낚시지? 그 감성돔 낚시를 왔습니다. 옆에 이상한 사람 한 명이랑 잘생긴 사람이 있거든요, 저. 그래서 그리고 오늘은 액션캠도 달고 했으니까 입질하는 모습, 챔질하는 모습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벌써 다섯 마리나 잡았어요. 어제 밤새도록 밑밥 쳐놨습니다. 낚시하러 따라오세요. 훅훅. 왔다! 왔다, 왔다. 감시입니까?
어, 숭어다, 숭어.
숭어라고? 오, 숭어 개꿀띠! 개꿀, 개꿀! 힘쓰는 거 봐라, 힘쓰는 거 봐라! 다 나온다. 으아, 지리네. 이제 숭어는 맛있는 거 해먹을 생각하니 행복하다.
아, 목이 약한데, 이거.
힘 빼고, 힘 빼고 하면 된다. 드랙 풀었음? 야, 뭔데, 뭔데. 야, 파이팅 넘치네. 숭어. 감시, 감시 사자이다. 야, 야, 씨. 야, 손맛 찌기겠는데.
착해. 안 뜬다.
안 뜨네. 이야, 지기네. 숭어가, 맞나? 삼치 아이가? 버텨라, 버텨라, 버텨라. 대들고 버텨라. 이야, 숭어다, 숭어.
아, 씨.
숭어, 숭어. 이야, 손맛 한번 느껴봅시다. 이야, 이 뭔데, 이거, 이, 이야, 지리네, 힘. 이제, 이제 잡으면 될까, 이가? 터트려도 되나? 공기 먹이면 되잖아. 어우야, 씨, 미쳤는데?
계속 처박는다니까.
우와.
대부러져요, 드롭봉 하면.
그니까. 이야, 자. 야, 힘, 개처박네? 미쳤네? 야, 개 크다, 크다, 크다. 개 크다. 공기를 안 먹는다.
뜰 수가 없는데.
절로, 절로, 절로. 아, 저, 절로 안 되겠구나. 이야.
양팔이니까 제압이 안 된다.
된다, 된다. 이제 공기 먹는다. 어, 먹었다. 한 번 더 먹으면 된다.
아니,
숭어. 네, 그렇습니다. 숭어를 잡았는데 내가 제가 액션캠을 샀습니다. 근데 액션캠 목소리 녹음을 내가 안 켜놨더라고. 그래서 제가 또 따로 녹음합니다. 이게 숭어입니다. 와, 보이십니까? 지금 제가 옆에 있는 상황이고요. 아까 앞에서 보셨듯이 내 나라 내 거다 하고 바로 낚싯대 딱 뺏어가지고 들어보는데, 이야, 힘이 막 팔 떨리는 거 보이십니까? 막 부들부들부들부들거립니다. 부들부들거려. 이야, 막 잉어 막 꾹꾹 막 박는데 막 와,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와, 이거 찌기네. 아, 나 못 잡겠다. 자, 니가 잡아라. 그만요. 못 건짐. 문제는 못 건짐.
아, 뜰채 본.
야야, 뚜레박에 넣어볼까? 던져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뜰채 여기.
오.
여기요.
아, 감사합니다.
제가 괜히 했다 못 잡아.
이야. 어, 안 들어갔다. 머리 들어갔다.
와, 크다.
우와. <coughs> 어, 비네. <coughs> 이야. 으, 아, 여기, 여기.
넣을까?
어, 너무 비린데. 어, 으.
이거 먹어도 되는 거 맞아요?
맞다.
넣어봐요. 형이 만졌으니까 넣어봐요.
이 손 씻었다.
아니에요, 넣어요.
나 이거 갖다 주러 가야 돼가지고.
넣어요.
<laughs> 나 이거 갖다, 갖다 주러 가야 돼가지고.
넣어요, 넣어요.
아이고, 손 맡아버렸으면 비린내도 맡으셔야지, 이거.
아, 바닥 함정치잖아요, 이게.
그거는 확, 확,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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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비린내 오지네.
형이 갖다 버리죠.
아, 네, 일단 넣어놔봐라. <laughs> 감사합니다. 태웅이 여러분들, 아, 액션캠은 배터리가 없네요. 배터리 왜 이렇게 빨리 딸지? 배터리 새로 사야 되겠어요. 아, 배터리 사망. 잠깐 여기 보관. 목소리는 잘 나오겠지만, 그래서 우성씨는요, 물고기를 못 잡았나요? 네, 못 잡았어요. 아, 우성씨라 하면 되잖아. 그래서 낚시한 음악인 씨는요, 물고기를 못 잡았나요? 못 잡았습니다. 그게 바로 낚시한 음악인 씨. 태공이 여러분들 보고입니다. 보고. 제가 잡은 건 아닙니다. 저는 못 잡고 있어요. 왜냐? 나는 낚시를 못하기 때문이죠. 화내봐. 어, 미안. 잘가. 안녕. 놔줄게요. 갔어. 내 것도 입질 왔어.
오, 이거 안 걸린다고? 뭐고 원줄 끌고 가던데. 뽀고입니다. 야, 뽀고조사 등록. 현지 조사님이 선물해주신 백크릴. 자, 첫 캐스팅. 요, 가자. 첫 캐스팅 좋아요. 홈통 중간에 들어갔고, 대 낮춰주고, 자, 밑밥 받아라. 밑밥을 두 번 정도 빠세이 쳐줍니다. 아니, 한 번 더 칠 건데. 나도 낚시하는 길이니까. 오케이. 볼게요. 역광일라나? 풍경은 보이지 않을라나? 바다가 정말 아름답지 않습니까? 오! 왔다! 우와! 개 크다, 여기. 뽀고입니다, 뽀고! 뽀고!
비가, 비가, 비가 그친 뒤 무지개가 생깁니다. 태공이 여러분, 우리도 언젠간 마스크 벗고 낚시할 날이 다가올 겁니다. 그럼 안녕! 왜 이리 인사를 많이 하라고요? 내 마음이다. 인사성 밝은 좋은 거 아닙니까? 그럼 안녕.